네, 안녕하세요. 이번 공모전에 관계의 구축성을 출품한 예, 공간에서 설계를 하고 있는 백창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룹 신도시 건축사 사무소에 재직 중인 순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희림건축에서 재직하고 있는 박근우라고 합니다.
저희가 생각한 사회적 건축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구조를 건축이 담아내고, 그렇게 담아낸 그 사회 구조에 또 건축이 반영되어서 그 선순환을 이루게끔 하는 그런 건축이 아닌가 싶습니다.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사회적 건축이라는 것은 비대면을 전제로 한 다양한 사회 활동을 건축이 돕고, 그리고 사회 구조를 이루는 다양한 요소들 혹은 그 구성원들 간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는 그런 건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건축이 사회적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이나 이런 것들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관계라든지 그리고 사람과 도시가 만나는 관계 이런 것들을 설정해주는 그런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제 사회적 건축이라는 것이 요즘 더 대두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어, 관계의 구축이라는 거 하는 것은 그런 사람들 간의 관계를 어떤 물리적인 한계만을 가지고 어, 구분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물리적인 구축성 위에 비물리적인 소통 방식이라든지 소통 체계들을 같이 결속시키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건축의 물리적인 것들을 부정하는 방식이기보다는 기존의 물리적 구축 방식을 조금 더 견고히 하거나 어떻게 보면 더 사회와 관계성을 더 긴밀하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서 어떤 창구나 창문이나 소통의 창, 어, 터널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저 거의 건축가로서 이 공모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딱 눈에 보이는 결과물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결국 했고,
그 공원이라든지 광장의 파빌리온을 계획하려고 했던 것은 그런 사회적 공공성에 가장 어, 근접한 무대가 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뭔가 이런 기둥과 같이 가-, 작은 모듈 하나를 이용해 가지고 어, 당장 어디서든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어디서 바로 즉각적인 결과를 볼 수 있고, 심지어는 그것들이 모이게 되면은 이런 모여서 나올 수 있는 효과라든가, 뭐 예를 들어 저희가 영상에서 제시한 것처럼 광장에서 그걸 설치하면 이런 효과가 나온다든가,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예상 가능한 간단한 그림까지 제시하는 그런 방법으로 좀 제안을 해보았습니다.
어, 그런 광장이나 공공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오픈 스페이스들이 어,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기능들은 휴식이라든지 어떤 간접적인 남들과의 소통 뭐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거보다는 어, 조금 더 지금 언택트 시대에서 소통 방식들은 상당히 어, 탈공간화돼 있고 탈장소화돼 있다는 생각을 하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비물리적인 소통의 방식들을 한꺼번에 이 물리적인 어떤 파빌리온으로서 담아내는 것이 어, 지금 저희가 제안한 계획 안의 목표였던 것이고요. 그래서 저의 관계 구축성은 그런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그런 비대면의 방식들이 가지고 있는 관계의 특성을 조금 더 건축적인 것으로 담아내고자 했던 아이디어입니다.
이번 공모전을 계기로 해서 그 사용자 입장에서, 사용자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건축, 또 나아가서 그 집단으로 있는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그런 관계를 맺는 그런 것들을 배려하는 그런 건축이 뒷받침되는 그런 사회적 건축을 추구하고 싶습니다.
사실 건축이라는 활동, 건축 설계라는 활동을 좀 더 포괄적인 개념에서 바라보고 싶은 생각이 항상 있고, 그런 것은 다양한 분야하고도 협업하고 싶기도 하고, 어떤 문화, 예술적인 코드에서의 어떤 혼합된 장르로서의 건축을 바라보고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고요.
건축이란 분야 자체가 그냥 단순히 공학이 아니라 인문학도 포함하고 있는 분야라는 생각, 생각을 해봤을 때 건축이 늘 사람을 좀 향하는 방향이 돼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축이 건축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디자인이나 그런 항상 좀 매몰되기 쉬운 그런 부분에 집중하지 말고 결국 건축이라는 거는 사람을 향해야 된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됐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 그런 방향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경험했던 것 중에 이제 기억에 남는 그런 일들에서 결과물을 얻었던 것은 청주의 문화제조창이라는 건물이 있는데요. 예, 이 도시 재생의 일환으로서 이게 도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담배 공장으로 쓰이던 건물이 어, 문화제조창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이 편하게 와서 뭐 쇼핑도 하고 문화적인 어떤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는, 그러면서 조금 더 옛날에 어떤 그런 산업의 일부분으로서의 공장이었다면 지금은 일상적인 그런 쉼터 혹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새로 탈바꿈을 한 곳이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기존에 있던 것들, 그리고 그것을 후세까지 남겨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새로 우리가 첨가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고민했던 작업으로서 대단히 의미가 있었고, 어, 한번 시간 되실 때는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학동역 십 번 출구 쪽에 있는 두오모 사옥이라는 어, 결과물이 있는데요.
두오모라고 하는 그 뭐 이제 가구나 타일, 뭐 욕실 용구 같은 그런 유럽 제품들을 수입하는 업체 이제 사옥입니다. 어, 횟수로는 거의 오 년이나 설계를 한 작품이기도 하고, 제가 피엠으로서 기획 설계서부터 시작해서 실질 설계, 뭐 인허가, 그래서 다 모든 부분에 다 참여를 했고, 실-, 실제 설계하는 데 있어서도 뭐, 뭐 당연히 구조의 위치나 뭐 이런 큰 부분서부터 시작해서 벽돌의 색깔, 심지어는 뭐 난간의 간격, 창문의 간격 뭐 이런 것까지 다 건물의 구석구석 정말 빠지지 않고 다 전부 다 제 손이 묻-, 묻은 결과물이라 굉장히 좀 자부심과 애착을 많이 갖고 있는 결과물이고요. 어, 실제로도 좀 아무래도 가구나 이런 것들을 전시하고 실제 위에는 레지던스 들어간 작품이기 때문에 사람과 굉장히 밀접하게 이용이 되는 거, 거, 결과물이라서 제가 뭐 추구하는 이런 사람을 위한 건축물이라는 부분에 좀 많이 적합한 그리고 근접하는 그런 결과물이었던 것 같아서 가장, 어, 기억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건축 설계에 대한 것들이 어떤 업무를 수반하고 어떤 걸 수행해서 어떤 결과물을 가지는지 아직은 좀 낯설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것들이 대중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무언가 방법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고, 일단 먼저 건축이 가진, 사회에서 가지는 그런 위치가 아직 좀 친숙하지 못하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다양한 그 공모전들을 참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 뭐 혹은 제 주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건축에 대한 알리는 뭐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그 건축이 사회에서 가지는 비중이 조금 더 커져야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어, 어떤 뭐 집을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그냥 재산의 일부분이지 그것이 어떤 공간이 되고 어떤 집이 다름으로 해서 삶이 변화한다 이런 것까지의 개념을 뭔가 알리지 못한 게 여태까지의 건축의 현실이라고 그러니까 약간 자평을 하고 싶기도 하고요. 어, 그런 데는 뭐 여러 가지 사회 종합적인 문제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건축가가 앞장서서 그런 얘기들을 어, 가장 크게 목소리를 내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뭐 앞서 얘기했던 그런 미-, 새로운 미디엄의 차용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그런 가깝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겠고, 특히나 이번 포스트 코로나라는 주제 이 자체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건축은 그런 시스템의 한계랄까요? 그런 사회적인 구조의 변화를 수용해서 건축에 반영하는 정도의 여태까지의 건축적인 설계를 했다면, 앞으로는 조금 더 능동적으로 앞으로의 사회가 어떻게 발려, 발-, 변하고 바뀔지를 예상하고 그 부분을 좀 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문제를 건축 안으로 끌어옴으로써 그런 부분들을 조금 대중에 다가갈 수 있거나 좀 대중하게 친숙, 친숙하게 건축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건축이라는 게 부동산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좀 면적, 용적률, 그 돈과 관련된 것과 좀 민감하시다 보니까 좀 그 가치가 좀 돈에 관련돼서 좀 평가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수치와, 수치와 돈 이런 걸로 관- 어, 관련되는 경우가 많은데, 다행히도 요즘 그래도 많이 트렌드가 꼭 정말 그것이 최대 용적률 뭐 그런 최고의 면적 이런만이 아니라 그 위에 건축적인 가치, 정말 가고 싶은 곳이 되어서 정말 그 수치 이상의 무언가 가치를 이끌어내는 경우를 사실 종종 요즘은 많이 찾아볼 수 있잖아요. 실제로도 작은 단위에서부터 시작한다면은 뭐 전자기기 같은 젊은 분들이 사용하신 전자기기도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좋으면은 그 가격에 비해서 가격에 비해서 좀 비싸다고 해도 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많이 높게 펴주, 쳐주시는데, 건축도 점점 그런 식으로 단순히 수치가 아니라 정말 이 디자인과 결과물의 가치가 그 이상의 어, 힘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힘을 실어주고 어, 지지를 해주는 분들도 많이 생겨서 좀 좋은 방향으로 앞으로 좀 더 설계나 이런 결과물들이 조금 더 그냥 정말 돈을 위해서 나온 결과물이 아니라 예쁘고 정말 의미 있는 다양한 건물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